안녕. 오늘은 저번 여름 하울에 이어서 또 여름 하울 영상을 찍어봤어요. 저번에는 지그재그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여름 전부터 막 구매했던 것들 다 모아서 브랜드 제품 다수랑 쇼핑몰 제품 요만큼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옷뿐만이 아니라 잡화류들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티셔츠부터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요거는 아수라 제품이에요. 간단한데 굉장히 힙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옷이어가지고 이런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제품이어가지고 한쪽 어깨가 싹 보이는 건데 오프숄더로도 뭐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 연출하기 나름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넥라인을 따라서 이런 아일렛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이고 되게 하늘하늘한 소재에 몸에 엄청 달라붙지는 않아가지고 편하면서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예요. 요거는 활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했던 그런 아이템이고 그리고 또 요 티셔츠를 보여드릴게요. 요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여름에 잘 어울리는 이 빨강색 하트가 너무 귀엽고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벗겨진 듯한 그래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드가 빈티지한 무드를 줘서 좀 힙하게 연출하기가 좋더라고요. 되게 깔끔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프린팅이어가지고 어렵지 않지만 그냥 딱 하나만 입었을 때도 힙한 느낌을 주는 그런 티셔츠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스몰 사이즈인데 이 스몰 사이즈랑 오버핏으로 미디움 사이즈가 나오고 라지 사이즈까지 나와요. 그래서 사이즈가 좀 다양하게 나오니까 커플룩으로 입어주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미디움 사이즈는 확실히 오버한 핏으로 떨어졌고 그리고 스몰 사이즈는 좀 스탠다드하게 떨어지는 제품이었고요. 라지 사이즈는 그냥 남자분들이 오버하게 입고 싶다 하실 때 선택하면 좋을 그런 사이즈예요. 십육 수로 제작이 되어서 비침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두껍다고 해서 더우려나 싶었어요. 근데 전혀 덥지 않고 그냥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 티셔츠여가지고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귀엽죠? <laughs> 다음에도 <laughs> 또 티셔츠가 있는데요. 요번에 상의 제품이 정말 많더라고요. 조금 더 힙한 이런 그래픽의 티셔츠예요. 뭔가 락커가 생각나는 그런 그래픽이어가지고 제가 청바지랑 연출을 해줬는데 그런 빈티지하고 약간 힙한 무드, destroyed 진 여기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무채색 느낌으로도 입어주기가 좋은 그런 티셔츠예요. 스탠다드한 핏이고 크롭하지 않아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 뭔가 이런 그래픽이 저는 허리를 잡아주는 게 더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허리를 잡고 연출을 해줬는데 뺐을 때의 느낌도 이렇게 첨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나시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컬러감 있는 나시들을 요번에 좀 많이 샀는데 가장 예전에 산 시메스틱 퍼센트라고 더현대 갔다가 팝업을 하고 있길래 구매를 한 건데 신생 브랜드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였는데 브라운 컬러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좀 부드러운 모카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름에도 덥지 않게 입기 좋고 제가 하늘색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었는데 그렇게 레이어드 해주기에도 튀지 않고 잘 어우러지는 색감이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거는 양면으로 입을 수가 있는데 이쪽이 좀 앞면인 것 같아요. 택이 뒤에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앞쪽으로 입으면은 왼쪽 아래에 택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집어서 입으면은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보이게끔 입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어드 했을 때도 요 <laughs> 로고가 좀 보이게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줬고 반팔 티셔츠에다가 입어도 되게 귀여웠어요. 그 다음에는 똑같이 끈나시인데 올리브 색상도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선번프로젝트 제품인데 이것도 쇼룸에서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두 제품은 살짝 핏대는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날씬해 보이게끔 떨어지는 제품인데 요거 색 컬러감 진짜 예쁘죠? 올리브 컬러가 정말 핫한데 올리브 컬러도 은근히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쉽더라고요. 회색이나 이런 무채색에도 잘 어울리고. 그래서 단품으로 상콤하게 입어주기 좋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요거는 왼쪽 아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로고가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맨 끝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바지 안에 넣어도 딱 로고 자수가 은은하게 보이는 포인트가 돼가지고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시, <laughs> 이번에는 끈나시 아니고 약간 여기 어깨끈이 살짝 두툼한 sleeveless를 구매했는데 이 보라 색깔 진짜 예쁘죠? 스튜디오테이블 제품인데 요번 스튜디오 테이블에서 보라 색상, 퍼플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해본 아이템입니다. 얘는 좀 널널한 사이즈, 너무 핏대지 않게 나왔고요. 어, 생각보다는 좀 두툼하네 싶기는 했어요. 그리고 이게 부유방이 좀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더라고요. 살짝 암홀 부분이 위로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몸매 보정이 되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나시를 <laughs> 요번에 나시를 진짜 많이 샀는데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쁜 위아썸 제품이에요. 요거를 제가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세일을 할 때 어, 할인가가 좀 괜찮은데 하고 구매를 했는데 이건 정가 주고 샀어도 만족도가 정말 정말 높았겠다라고 생각했던 옷이에요. 우선 디테일이 미쳤지 않나요? 이런 꽃이 다 시스루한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너무 예쁘고 청순하면서 힙한 느낌으로 연출해주기가 정말 좋아요. 어디에 매치하냐에 따라서도 느낌이 확확 달라지고요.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하나 단점이 얘를 이렇게 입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슴 부분이 너무 떠요. 제가 좀 바스트가 없는 편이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슴 부분이 너무 떠가지고 이게 그냥 살짝 살짝만 해도 안에가 다 보이더라고요. 니플 패치를 붙였었는데 안에가 <laughs> 너무 훤하게 보일 것 같아가지고 조마조마하면서 입었던 옷이에요. 그게 진짜 아쉬웠고, 그리고 이게 돌아가더라고요. 살짝 뒤에서 묶을 수가 있기는 한데 제가 흉통이 좀 작은 편이어서 그런지 최대로 묶어도 좀 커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어느 순간. 그러면은 한쪽에 가슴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옷이었어가지고 계속 매무새를 이렇게 만져줘야 했던 그런 불편함이 있는 옷이지만 휴가 가서 또 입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너무 <laughs> 예뻤거든요. 좀 조심하면서 입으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밑단에는 프릴까지 들어가 있는, 그리고 배꼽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어가지고 로우 웨이스트 옷이랑 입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요거는 원피스인지 상의인지 모르겠지만 상의로 저는 입고 있으니까 상의로 소개를 해볼게요. 처음 입어보는 스타일이었는데 요거 하나만 입어줘도 너무너무 힙해져가지고 그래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몸매 보정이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고요. 이렇게 아물 부분도 그렇게 좁지 않아가지고 살짝 부유방이 보이고 되게 얇은 소재예요. 그래서 진짜 시원하기는 하지만 몸의 실루엣이 좀 많이 보이는 그런 옷이라는 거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청바지랑 항상 같이 입어주고 있고요. 단품으로도 입어도 되긴 하지만 조금 음, 너무 짧아요. 저한테는 너무 짧고 너무 섹시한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단품으로 입기보다는 팬츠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줄 것 같고, 이렇게 허리 부분에 매듭을 지을 수 있는 이런 끈이 있는 후드 나시예요. 그 다음에는 이번 영상의 유일한 긴팔이에요. 요거는 후드 블라우스로 나온 제품인데 엄청 얇지는 않지만 그냥 들고 다니면서 에어컨 바람을 피하면서 좀 힙하게 연출하기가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넥라인을 지퍼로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지퍼를 다 올리게 되면은 반 하이로 올라오는 넥인데 요 반 하이로 올라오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카고 팬츠나 버뮤다 팬츠 같은 거에 잘 어울리고 쇼츠에다가 긴팔 입는 거를 좋아하는 저한테는 딱이었던 그런 옷이에요. 아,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취향에 맞게 조일 수가 있는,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는 원피스들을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아워솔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하, 조금 조금 아쉬운, 핏이 조금 아쉬운 옷이긴 해요. 디자인 자체는 너무 귀여운데 이 바스트 부분이 되게 널널해요, 허리까지. 그래서 안에가 너무 잘 보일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살짝만 숙여도 안에가 훌렁훌렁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브라탑이나 브라를 같이 매치를 한다 하기에는 등이 너무 훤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예쁘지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니플 패치만 붙이고 입어야지 제일 예쁜 옷인데 그렇게 되면은 좀 노출이 많아질 수 있는 원피스예요. 그리고 제가 이 원피스에서 너무 좋았던 부분이 이렇게 끈 디테일이거든요. 여기 위에 하나 이렇게 끈이 올라가 있는 이 디테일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 막상 입으면은 이렇게 딱 고정돼 있지가 않고 이렇게 흐물해가지고 다 내려가요. 그래서 이 끈 디테일이 전혀 보이지가 않게 돼요. 요거를 당기려고 했지만 요 끈에 고정되어 있는 거여가지고 당길 수도 없는. 그래도 뒤에 매듭으로 체형에 맞춰서 조일 수는 있기는 하지만 입게 되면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옷이다. 그리고 옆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입고 벗기가 편하고요. 그리고 뒤에 디테일이, 아, 옷은 진짜 예쁜데 뒤에 택 보이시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옷이에요. 그 다음에는 휴가 가가지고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 기본 원피스를 보여드릴게요. 요 차콜 색상의 기본 원피스고 이렇게 나시 예요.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서는 조금 그나마 노출이 적다? <laughs> 어깨끈 조절도 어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숙이거나 움직였을 때 안에가 보일 것 같은 걱정이 들지는 않는 옷이어가지고 편하면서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이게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서 또 다양한 느낌을 낼 수가 있는 원피스거든요. 그래서 모자를 쓰거나 아니면 허리를 한번 벨트로 잡거나 아니면 가디건으로 잡거나 바지랑 같이 연출을 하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기본 원피스여가지고 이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허리가 살짝 한번 투턱이 이렇게 잡혀요. 앞뒤로. 여기랑 이렇게 앞뒤로 투턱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허리는 싹 얄쌍하면서 A라인으로 퍼지는 제품이어가지고 되게 몸매도 예뻐 보이고 키도 커 보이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 이제 하의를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는 시타의 롱 치마인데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위에 한번 덧대어져 있는데 양쪽으로 셔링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밋밋할 수 있는 치마인데 이 포인트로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찰랑거리는 소재거든요. 그래서 걸으면은 다리의 실루엣이 좀 보이는데 근데 이렇게 윗부분에 한 번 더 떼어져 있으니까 너무 민망하지는 않더라고요. 여기 부분, 중요 부분은 실루엣이 보이지는 않으니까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우선 핏이며 시원하고 컬러감까지 진짜 완벽한 그런 치마예요. 저한테 발등에 살짝 떨어지는 길이감이어가지고 길이감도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힙하면서 feminine하면서 그냥 다양하게 연출해주기가 좋은 그런 치마예요. 여름에 진짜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 다음에는 꽤나 짧은 쇼츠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쇼츠를 여름에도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Y존 부각이 되는 그런 제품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후기를 열심히 읽어보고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Y존 부각은 없으면서도 엉덩이 뒷부분에 포켓까지 있어가지고 좀 엉덩이도 싹 올라가 보이게끔 되고 옆쪽에 있는 이런 찡 디테일이 힙하게 연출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쇼츠예요. 이것도 이렇게 허리에 셔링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자주 입지는 못하겠지만 그냥 박시한 티셔츠에다가 입기만 해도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굉장히 얇고 되게 시원한 소재고요. 완전 반대되는 느낌의 아워 노스텔지아 요 팬츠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좀 청순한 느낌의 그런 쇼츠거든요. 그리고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완전 숏이 아니어가지고 부담 없이 좀 편하게 입을 수가 있는 그런 바지예요. 얘가 안감이 하나 있고 그리고 겉에가 이런 시스루 하면서 자수 디테일이 들어간 걸로 하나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흰 색깔이나 스킨 색깔 속옷 입으면 비침 없이 편하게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바지 자체도 부담스럽진 않지만 포인트는 확 주는 그런 바지여가지고 그냥 티셔츠나 나시에다가 입어주기만 해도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 팬츠는 버뮤다 팬츠인데 이거 릿킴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 귀엽긴 하지만 사실 엄청나게 추천드리는 옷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게 베이지 색깔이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노란빛이 많이 도는 좀 노란 색상에 가까운 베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컬러감이 살짝 아쉬웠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런 패치 디테일이 되게 귀엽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약간 귀여운 것보다는 음, 조금 아쉬웠던?
그런 옷이에요. 좀 많이 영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제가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허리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하더라고요. 로우 웨이스트가 아니라 배꼽까지 올라오는, 배꼽 위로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여가지고 허리 부분이 좀 저한테는 타이트했어요. 앞으로 갈 길이 참 멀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소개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는 좀 편안한 바지도 몇 개를 샀어요. 요거는 티엠티, 투머치 뭐였는데? 텍스였나? 고기 제품인데 입을 때마다 무늬가 있었던 제품인데 이거 진짜 예뻐요. 와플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그렇게 얇은 원단은 아니지만 여름에 허벅지에 달라붙지는 않는 원단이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시원한 소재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름에 잘 입고 있는 바지예요. 허리끈 부분에 이런 끝에 이렇게 구슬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런 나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에스닉한 느낌을 주고요. 엄청 화이트가 아니라 아이보리 컬러감이어가지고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었던 제품이에요. 두께감이 그렇게 얇지는 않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길이가 진짜 매우 길어요. 제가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는 자른 것 같거든요. 근데도 길어가지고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백칠십오 정도 되셔야지 어, 수선 없이 입을 수가 있을 것 같은 <laughs> 바지인데 하나 다행인 점은 수선을 해도 핏이 무너지지는 않더라고요. 그 다음 도트 팬츠인데 이것도 구매한 지 조금 됐어요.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바지입니다. 은은하게 도트가 보여가지고 너무 튀지 않지만 좀 <laughs> 유니크하게 입어줄 수 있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바지고요. 엄청 얇은 원단이긴 하지만 이게 아무래도 바람이 통하는 소재는 아니다 보니까 아, 좀 땀이 차기는 하더라고요, 여름에. 그래도 그냥 여름에 잘 입고 있는 그런 바지예요. 얘도 굉장히 길기는 했는데 밑단을 조일 수가 있거든요. 셀프로 <laughs> 본인이 알아서 묶어야 되는 거여가지고 그게 조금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기를 조일 수가 있어가지고 수선 없이 입고 있는 바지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한해의 스트라이프 팬츠인데 요거는 딱 시어서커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가 좋은 그런 팬츠예요. 하늘 색깔 스트라이프여가지고 살짝 파자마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이런 블라우스랑 같이 매치를 하면은 여행 룩으로 딱 좋은 <laughs> 그런 바지고요. 얘도 길이감이 조금 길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허리를 한번 싹 접어주거나 굽 높은 신발이랑 입어줄 것 같은 바지고요. 그리고 여기 택 디테일이 너무 귀엽죠? 이것도 진짜 편하고 시원하고 그리고 달라붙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 다음 청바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항상 입으면 무늬가 있었던 그런 연청바지가 있는데 걔가 자라 제품이고 제가 한 이 년 전에 구매를 해가지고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정보를 못 알려드리는 게 아쉬웠는데 그거랑 굉장히 유사한 바지를 찾았어요. 밀로우먼 팬츠인데 이렇게 destroyed가 들어간 것도 비슷하고 로우 웨이스트에 와이드한 핏으로 떨어져가지고 핏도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좀 유사한 것 같은데 이것도 저의 최애 팬츠가 될 <laughs> 예정인 그런 바지예요. 아무래도 청바지다 보니까 여름에는 매우 덥겠지만 그래도 예쁘잖아요? <laughs> 그리고 좀 워싱감이 들어가 있는데 노란기 있는 워싱감이 아니어가지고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이렇게 벨트가 굉장히 큰 게 또 데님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세트거든요. 근데 이 벨트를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게 탈부착이 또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취향에 맞춰서 그리고 그날의 룩에 맞춰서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거여가지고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던 그런 바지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소개를 안 드렸더라고요. 얘는 studiotable 제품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은근히 이런 블라우스가 반팔이 없더라고요. 나시는 되게 많은데 그래가지고 좀 귀엽고 시원한 느낌의 블라우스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시스루한 제품이어가지고 블랙 속옷이랑 매치를 하던가 완전히 이 비치는 걸 살려가지고 안에 컬러감 있는 sleeveless랑 가디건 형식으로 입어주기도 예쁘더라고요. 프릴이 여기 앞쪽이랑 그리고 소매에도 들어가 있고 약간 자잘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이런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단추가 이렇게 또도도독 다 들어가 있는 게 더 귀여움을 살려주더라고요. 그리고 밑단에 이런 끈이 있어가지고 요거로 좀 조여가지고 입거나 그냥 풀어가지고 좀 더 길게 연출을 해줄 수도 있는 음, 이런 옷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마 옷이 다 소개가 끝난 것 같아요. 그럼 잡화류를 빠르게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이 가방, 이거 아수라 가방인데 사실 이거 가방 추천 영상 찍을 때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거기에 안 넣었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이라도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거 정말 정말 잘 들고 있는, 요즘에 아주 잘 들고 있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아일렛 디테일이 옆에도 있고 뒤에 주머니에도 있고 끈 부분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하지는 않은데 딱 들었을 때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너무 과하면은 저랑 안 어울리는데 깔끔하면서도 힙한 디자인이어가지고 여기저기 다 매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쪽에는 키링을 달 수 있게끔 이런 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laughs> 인형을 매우 많이 달아놨고요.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주머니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앞으로 가게끔 매줘도 예쁘고 키링을 달아가지고 이쪽이 앞으로 가게끔 매줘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멜 수 있는 가방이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위에는 자석으로 잠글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안쪽에도 포켓이 하나 있기는 한데 너무 낮아가지고 사실 제가 잘 쓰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신발이 있는데 요거는 사실 작년에 소개를 했던 제품이긴 하거든요. 언박싱으로 소개를 했던 신발들인데 요번에 코디를 되게 다양하게 하면서 무늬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핑크 색상의 꼴레꼴레였나? 거기 건데 이렇게 타비 모양으로 앞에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 포인트에다가 핑크 색상이어가지고 너무 여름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신발 자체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요거 진짜 잘 신고 있어요. 얘는 아프지도 않고 착화감이 굉장히 좋았던 제품인데 이 핑크색이 엄청나게 모든 옷에 다 잘 어울린다? 요건 또 아니더라고요. 확실히 블랙이 더 손이 많이 가기는 하는데 요거는 착화감이 너무너무 안 좋아요. 무겁지 않거든요? 이 굽이 있는 거에 비해서 전혀 무겁지는 않은데 우선 이 발가락 부분이 아프고요. 그리고 발등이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발등이 계속 쓸려요. 이걸 작년부터 아파도 밴드 붙이면서 그냥 꾸역꾸역 신어서 내 발에 맞춰야지 했던 신발인데 안 맞춰지더라고요. <laughs> 이게 제니가 최근에 실버 색상으로 신어가지고 좀 핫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 년 신어본 그런 후기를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스타일링 하기에는 너무 좋고 귀여운 신발이지만 착화감이 썩 좋진 않았던 그런 신발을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을 끝내볼게요. 오늘 되게 다양한 정말 오랜만에 많은 아이템들을 소개했던 것 같은데 재밌게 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